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르세유에 사는 여자 따따 써니예요. 오늘까지 프랑스 격리 생활 두 달째네요. 저는 한국에서 프랑스로 돌아오기 일주일 전부터 격리를 시작했으니까 두 달하고 이 주가 지났어요. 프랑스 국가 격리는 이번 주가 마지막 주입니다. 유치원, 초등학생들은 오월 십일일부터 단계적으로 개학을 하고요. 아직도 많은 문제들이 이 나라에 있습니다. 정말 바라는 건 제발 제이의 코비드 십구의 파도가 다시는 안 오기를 정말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은 레몬 파운드 케이크를 만들어 보려고요. 한 프랑스 친구에게 레시피를 달라고 해서 몇 번 만들어 보았는데 새콤달콤 너무 맛있더라고요. 요즘같이 스트레스가 많은 시기에 비타민씨가 많은 건강한 레몬과 달콤함이 조화를 이뤄내서 우리 모두의 스트레스를 날려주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만들어 볼까요? 주방으로 고고! 먼저 버터는 백이십오 그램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무게를 재겠습니다. 뚜껑을 좀 닫고 오케이, 오십오 도로 녹이겠습니다. 자, 이제 버터가 다 녹았는지 한번 볼까요? 잘 녹았죠? 됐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레몬즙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레몬이, 어, 보통, 어, 레몬이 팔십 그램을 넣어야 되는데 저는 조금 더 넣겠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새콤달콤한 맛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넣으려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저는 이렇게 레몬을 사서 직접 짰지만 만약에 여유롭지 않으신 분들은 레몬즙을 마트에서 사서 구매하셔서 그것을 사용하셔도 무관합니다.
자, 다 짰고요. 자, 이제는 어, 여기에다가 레몬 zest, 레몬 껍질을 갈아 넣어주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레몬 껍질이 들어가기 때문에 유기농 레몬을 구입하셔야 해요. 그런데 혹시 없으시다면 일반 레몬을 사셔서 식초나 소금 또는 베이킹 소다로 깔끔하게 잘 씻으시면 됩니다. 음, 레몬 향이 너무나 좋은데요. 자, 이제 zest까지 넣었고요. 음, 이번에는 반죽을 이제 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제 이 기구를 끼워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백 그램의 설탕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탕의 분량은 중요한데요. 이백 그램보다 적게 넣으시면 원하는 형태의 케이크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꼭 이백 그램의 분량을 맞추셔서 넣으셔야 합니다. 자, 넣어줬고요. 자, 이제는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한 이십 초 정도만 섞어보도록 할게요. 한번 볼까요? 자, 이제 한번 열어볼까요? 아, 됐습니다. 이런 상태가 되었고요. 아, 지, 이제는 여기다가, 어, 계란을 넣어줄 거예요. 계란은, 어, 백육십오 그램을 넣어야 되는데요. 이 분량은, 어, 중간 사이즈의, 어, 계란이 한 세 개 정도, 세 개 정도의 무게를 말합니다. 이렇게 계란 백육십오 그램을 넣어주었고요. 밀가루는 백오십 그램이 필요해요. 그래서 다시 여기서 무게를 재겠습니다. 백오십 그램.
네, 백오십 그램의 밀가루는 넣어주었고요. 자, 여기에 베이킹 파우더 이분의 일 티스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레몬즙, 어, 팔십 그램을 넣어야 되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레몬즙 짠 거 있죠? 그것을 넣을 건데 팔십 그램보다 조금 더 넣으려고 합니다. 자, 이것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Up. 자, 됐고요. 이 모든 것들을 넣어줬으니까 이제 천천히, 어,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죽이 다 완성이 됐고요. 자, 이제 틀에다가 담아 보려고 해요. 자, 이제는 틀에다가 부어볼 거예요. 여기 이 틀은 제가 종이 호일로 만들었어요. 원래 이 케이크에 맞는 틀 사이즈는 십육 센티미터 그리고 팔 센티미터를 권장하는데 제가 그 사이즈가 애석하게도 없어서 종이 호일로 만들었어요. 만약에 이 사이즈의 틀이 있으신 분들은 반죽을 붓기 이전에 버터나 기름으로 틀 안쪽 벽을 발라주셔야만 이 케이크가 달라붙지가 않아요. 저는 종이 호일이라서 이대로 부어줄게요. 자, 이제 준비된 것을 가지고, 어, 가보겠습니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미 백칠십 도로 예열을 해놓고 있었어요.
자, 이 안에서 삼십 분 내지는 사십 분 정도 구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꺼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사십 분 정도 구워주었고요. 오븐에서 꺼내오기 전에 포크나 나이프로 케이크를 찔러 보아서 밀가루 반죽이 묻어나오지 않으면 다 익은 거예요. 그리고 너무 부풀지 않게 하시고요. 자, 이렇게 색깔도 노릇노릇해지면 다 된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여기 랩을 준비한 이유는 오븐에서 꺼내신 후에 바로 이 랩으로 싸주셔야만 촉촉하고 쫄깃한 식감을 유지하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랩에 싸고 식을 때까지 놔두시면 됩니다. 자, 한번 랩으로 싸보겠습니다. 매우 뜨거우니까 싸실 때 굉장히 조심하셔야 해요. 자, 요렇게 다 식었습니다. 이제 잘라서 예쁘게 접시에 담아 볼게요. Voilà! 접시에 담았고요. 그 위에 다시 레몬 zest를 장식으로 뿌려주었어요. 어때요? 예쁜가요? 아, 근데 제가 여기서 한 가지 실수를 했던 게 레몬즙을 너무 과하게 넣어서 굉장히 질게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팔십 그램에 맞춰서 해보시기를 아주 강력히 강력히 권장드립니다. 근데 맛은 너무 좋았거든요. 제 짝꿍이 남편이 다음날 아침에 거의 다 먹어버렸거든요. 어때요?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실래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Bon appétit! À bientôt!